비로자나 청소년협회는 종단의 인재양성을 위한 VIYA 청년 동신동행 같은 믿음, 함께하는 사람들을 칠월 이십사일 개최했습니다. 칠월 이십사일, 이십오일 양일간 대구 팔공테마리조트에서 열린 동신동행은 전국의 이십 세 이상 협회 회원 및 교구 청년 회원을 대상으로 인연 맺기, 세대공감 오픈 토크쇼, 같은 믿음 함께하는 사람들, 선지식 제전, 자연 속으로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와 함께 제구 기 비야 서포터즈 발대식과 제육 회 통리원장배 중등부 풋살대회 등도 함께 열렸습니다. 비로자나 청소년협회 측은 신입 법우와 기존의 청년 회원들이 인연을 맺고 대학이나 사회생활, 종교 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장이 되도록 마련됐다며 전국의 청년 진원행자들이 마음껏 이야기 나누고 좋은 인연을 맺는 시간이 되기를 서원한다고 전했습니다.